마 가자 이 새끼들아. 형이 제드 그 자체를 보여줄게. 깝깝해가지고. 사 사 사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마 떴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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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행기 날아라 날아라 떴다 떴다 비행기 우리 비행기 사 사 사 사 사 사 사. 오. 난 죽었다. 난 죽었다고 생각했다. 솔 미드 가능 맨들. 적팀 근데 개잘 살있네. 무리 하나도 안 하네. 자, 제드가 먼저 보여줄게요. 저번에 한번 보여준 적 있는데. 아, 한 마리만 주지. 서치, 서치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요 정도는 해주는 편이야. 뭘 이 정도로 놀래요. 피지컬의 그 기본적인 이제, 이제부터 시작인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나 못 가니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응, 갔어. 서치, 서치. 신발. 아.
어. 왜 이렇게 잘 피해 이 새끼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버그 아니야 이 새끼. 잘하는데 수준이 좀 높은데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키읔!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이 학살 중입니다.
이제 두 명이 됐구만. 집에 갔다 이놈들아. 이놈의 새끼들. 민신은 안 갈랬는데 가야겠어. 착. 아, 근데 바루스 좀 잘해. 오, 어디 나온지도 알아. 어? 그만 좀 쏴줄래? 너 죽이고 싶을 것 같거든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깝치지 말라구.
학살 중입니다.
깝치지 말라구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집에 갔다 온다. <clears throat> 집에 갔다가 바로 미드에 텔 타주고. 어! 집에 안 가도 되죠 이거? 바로 쓰니까. 행! 집에 안 가도 돼요.
간다 간다 형 간다. 야, 초가스는 무조건 탱으로 가야지. 이상한 가면 가고 이상한 거 가지마. 럼블 템 봐, 이 새끼. 아, 럼블 템이 왜 이렇게 단, 닌자의 신발에 파수꾼 가봐. 우리 올에이디야 설마? 거의 올에이디네. 방템만 가는구나. 야, 우리 좆됐다 이거. 대처발리 각 나왔다. 아, 나 요무 나왔으면 잡았는데 템을 안 사서 너무 약했나 방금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니 방금은 <laughs> 제자리 알이 아니고 신드라 궁 씹으려고 쓴 거지 뭘. 방, 큐, 궁. 잡을 수 있어. 잘 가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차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어디서 왜 자꾸 깝치는 거야 열받게 이 새끼들아. 뭐 파밍궁 실화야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기분이 존나 좋고. 근데 이씨 우르프한테도 입로라는 새끼들이 있네. 신드라 궁 씹으려고 궁 썼는데 제자리 궁 드립치고 씨.
적을 처,
돌아갔다가 와, 럼블 너무 단단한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죽긴 죽었는데. 빠락! 와! <laughs> 이 새끼 필살기 뽑아왔네. 필살기 뽑아왔는데? 아니 근데 이거 우리 팀 올에이디라서 너무 힘든데.
아군이 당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럼블도 템 씨발 방템 가니까 씨발 깎이질 않네. 뭐 가야 돼?
아군이 당했습니다.
트위치 탈론 제드면은 이거 어떻게 잡아야 돼? 너 죽일 수 있냐 그거?
와, 다행이다. 씨발, 너 지는 줄 알았잖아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차라락. 돌아가게 좀 해주세요! 수은 갈게요. 와, 이 새끼들 시식이 좀 빡세네. 수은 갔으면 살았는데. 잡자마자 딱 풀고 수은 풀고 궁 딱 써가지고 살았을 텐데, 그지? 수은 때문에 안 움직이네. 바로 수은 때문에. 한타 한번 조지자.
어, 트리플 킬. 더블 킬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나 펜타인데, 짜식아. 짜식아. 라위 간다, 스볼 니네가 방탱 간다며. 안 가도 되겠는데. 헐 유유님 한 개 팬가입 감사합니다. 한 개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마, 신드라 돌았나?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킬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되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근데 우르프에도 제드 자체가 워낙 괜찮으니까, 그지? 템 뭐가지? 오레이디라서 얘도 방탱 가는, 얘도 방탱 가는데.
존냐가지고 왜 수은 가냐고? 바루스랑 신드라 스턴 맞으면 음, 뒤 다 박히니까. 요 잘하는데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뻥.
쌀 중입니다.
뭐하대yan. 뻥. 오케이.
마무리.
샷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샷. 요게 아니지. 요거디?
탑을 파괴했습니다.
요거리 요거리. 불클 안 가도 될 것 같아. 불크면은 솔직히 쿨감 이십 퍼센트가 메리트 있는 건데 그 템 쿨감이 필요가 없으니까 좀 뭔가 좀 메리트가 사라지는 느낌? 좀 있어가지고 이거 끼고 있어야지. 냠냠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미드 밀러 가자. 미드 밀자 친구들. 뻥.
처치했습니다.
우르프도 실력이 있나 보네. 당연히 우르프도 실력이 있죠. 피지컬인데 이것도. 아, 평타 한 대만 더 때렸어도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직? 라위 갈게. 애들 방태. 우리 팀 all 에이디만 아니어서도 되게 쉬운 게임인데 전부 다 에이디라 가지고. 왕! 보여주라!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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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아, 내 눈! 아! 아, 이 새끼 옆에서 튀어나오길래 와, 보여주나 했는데. 이길 것 같긴 한데, 그지? 그래도 지금 비슷비슷하다, 내가 봤을 때. 어디 쪽에 앞서고 이런 게 없다. all 에이디만 아니어서 되게 쉬웠는데. 만에 왔다.
이 정도는 해주는 편이지. 어? 이 정도는 해주는 편이라고. 이 정도 피지컬은 있는 편이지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<laughs> 아, 약간 좀 위험해 보이는데? 약간 좀 위험해 보이는데? 아, 도망갔는데. 빠지? 플래시 쓸걸. 플래시 너무 아꼈다.
마무리.
아... 럼블 조띠세 진짜로. <laughs> 궁 쓰니까 존나 쓰네. 존나 귀엽네. 마, 내 왔다. 아, 아까 일 대오 이겨가지고 너무 신났네. 아, 다같이 가자니까 팀들아. 이거 팀게임이야. 혼자 하는 게 아니야. 일 대오 할 거면 씨발 롤이 왜 팀게임이야. 혼자 하지. 스타크래프트 하러 가지. 혼자 하는 새끼는 제발 죽어라. 나가 죽던지. 자꾸 매드무비 찍는 새끼는 나가 죽어라. 아니, 팀게임인데 지 혼자 텔, 텔 타고 칼퇴근하고. 트위치도 재밌겠다 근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신났네, 신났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야, 지는 거 아니야? 나 빼고는 약간 정신 아닌데. 나가? 야, 다같이 가자. 뭐야, 럼블. 뭐야, 너.
아, 세다. 씨발. 나 원래 멜모셔스로 갈라 했는데 멜모셔스 돈이 안 돼. 신발 가야게 너무 느리다. 뭉쳐서 한 번에 가면 돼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뭉쳐봐, 뭉쳐봐. 소가스 개 크다. 소가스 형 개 단단데스. 어? 어, 나이트. 보여주나? 차라락. 와, 잘했다. 운이 좋, 운이 좋았던 것 같은데. 미드 가서 끝내자. 바로 가자, 바로. Say 바론 yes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밤끝 썼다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바로 먹고 끝내러 가자. 띵. 혼자 써라. 끝내자. 형이 다 했다 방금 한타. 다 잡아줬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 게임 뭔가 이상하다. <laughs> 이 게임 뭔가 이상하다. 와구 와구. 이거를 내가 봤을 때 방템을 하나 가야 되네. 딜템을 가는 게 그 M, 그 에이피템이 아닌. 쟤네 에이피라 해봤자 럼블하고 신드라인데 내가 방템을 안 가서 이렇게 된 거구나. 오케이, 이제 가자. 힘내자. 잘하면 진다 이거. 야, 근데 용 먹기 전에 공격력이 사백육십이었는데 용 먹고 나니까 오백, 오백십 대에서 육십 올라서 비에프 하나다 용이.
주워 담을 수 없어.
다같이 가자. 십 미터 쓸만한 게 그거밖에 없죠. 바루스 궁이랑 시-, 그 신드라 궁 때문에 간 건데 바루스 궁이랑 신드라 E를 안 맞아가지고 아까부터 다 피하고 있어가지고.
균형은 약점일 뿐이야.
가자. 가디야.
아, 기다려봐. 이거 조금만 뺐다 와야 될 것 같은데. 아, 힘들었잖아. 왜 이렇게 힘들게 하는 거야? 헤헤. 삼표창. 깔끔. 끝내지 말아줘. 방송 잼나게 해줬잖아. 존나 이 악물고 게임하던데 뭘 재밌게 해줬다는 거야. 같이 그냥 게임 한 판 한 거지 뭘. 오늘도 우르프 리븐 한 번도 못했네. 리븐 너무 안 나오는 거 아니야? 딜량 깔끔한 육만. 딜이 무있고 일 등.